안녕하세요, 여러분. 심각하죠? 지금 식목일인데요. 오늘부터 봄 분갈이를 시작을 해요. 그래서 분갈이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며칠 동안, 거의 일주일 동안 볶아놓은 자연흙이 있어요. 저는 자연흙, 산흙을 쓰거든요. 산에 가서 제가 직접 퍼가지고 온 흙이고, 그리고 이 흙을 그냥 쓰면 벌레나 잡초가 많기 때문에 저는 한번 불에 볶아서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양은 50% 정도 넣어요, 여름에는. 그리고 겨울에는 40% 정도 넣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저곡토인데요. 이바라키 골드예요. 이바라키 골드 좋대요. 그래서 이거 올해부터 한번 좀 넣어보려고요. 사실은 이거 삽목 실험하려고 산 건데 어차피 대포장을 사가지고 너무 많이 남아서 좋은 거라고 하니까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분을 항상 쓰는데요. 우분 사용 설명서에는 보통 흙에다 20, 30% 넣으라고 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우분 말고도 굉장히 영양가 있는 것들을 많이 넣어서 너무 과할 것 같아서 10% 정도만 넣고 있습니다. 여름을 쉬니까 펄라이트 좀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천연 부엽토를 넣을 건데요. 부엽토는 영양가도 많고 천연 미생물이 많아요. 제가 흙을 볶아버려서 어차피 유익한 미생물은 다 죽었잖아요. 그래서 이걸 넣어줍니다. 그리고 바이오차 좀 넣을 건데요. 바이오차는 어차피 제가 쓰는 왕대박 상토에 또 많이 포함되어 있어서 많이 넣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야외에서 제가 키우기 때문에 벌레가 엄청 많아요. 별의별 생전 처음 보는 벌레들도 많거든요. 그래서 그전에는 총진싹을 쓰다가 전 농약을 쓰지 않아요. 그냥 뿌리파리랑 동거합니다. 제 애완곤충이에요. 뿌리파리가 항상 입에도 들어가고 코에도 들어가고 상관없어요. 농약보다 그게 덜 해롭지 않을까요? 저한테? 하여튼 그래서 이번에는 님 유박을 사봤어요. 이 녀석이 해충들이 아주 많이 싫어한대요. 이 냄새를. 응애 약 뿌릴 때도 우리 니모일 100% 희석해서 소독하잖아요. 그것처럼 그걸 이제 이렇게 고체 형태로 만든 거죠. 그리고 우리 제라늄들이 약산성 토양 좋아하잖아요. pH 6에서 6.5. 근데 제가 피트모스를 쓰지 않기 때문에 약산성을 맞추기가 힘들었어요. 그래서 무슨 재료가 있을까 이렇게 살펴봤더니 커피박 비료가 약한 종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작년 가을에 회사랑 집에서 마시고 남은 커피 찌꺼기 모아다가 미생물 사다가 발효시켜 놓았던 커피박 비료이고요. 이렇게가 끝이 아니라 저도 상토를 넣습니다. 왜냐면 자연흙만 넣으면 너무 무겁고 흙이 너무 떡져요. 그래서 상토도 한 35%에서 40% 정도 상토도 넣어줍니다. 상토는 부피가 더 커서 더 많이 들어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무게로 따지면 비슷하죠. 자, 이렇게 하면 하도 여러 가지를 넣으니까 가끔씩 한 개씩 빼먹어요. 다시 한번 확인해야 돼. 정확히 다 들어갔나. 그리고 이렇게 섞다 보면 제가 맨날 쓰는 흙이니까 이게 됐다 안 됐다, 뭐가 부족하다, 어이씨, 잘못됐는 걸, 망했다, 이런 느낌 오거든요. 그럼 하나씩 더 추가해주고, 지금 제가 보니까 평상시보다 상토가 조금 덜 들어간 것 같아요. 상토 한 컵 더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흙이 엄청 무거워요. 저는 게다가 다 토분을 쓰기 때문에 이게 무게가 상당합니다. 왜 귀찮게 산을 퍼다가 볶아가지고 그 고생을 하면서 키우는지는 여러 번 말씀드렸고, 못 자라면 덜하고요. 애들 짱짱하게 자라고 건강하게. 그리고 키다리비 제라늄 이런 거 없어요, 저희 집에. 그래서 그리고 제 아직까지는 이제 여름 한 번만 나와봤기 때문에 제가 자신할 수는 없지만, 작년 여름에 제가 무탈했던 것도 자연계의 힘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흙은 힘들어도 어차피 1년에 두 번씩 산에 가서 이렇게 좋은 흙 퍼다가 만들어 쓰고 있습니다. 자, 흙 다 됐으니까 이제 분갈이 하러 가볼게요. 자, 분갈이 장소로 왔는데요. 여러분들도 다 맨날 하시는 거, 1년도 안 된 초보가 하는 분갈이가 특별한 게 있겠습니까? 별거 없고요. 그냥, 저는 사실 다른 분들과 제일 다른 건 이 흙에 굉장한 정성을 쏟고요. 대신 저는 모르겠어요. 먹는 건 그냥 대충대충 먹는데 농약을 쓰는 걸 싫어해요. 그리고 웬만하면 천연재료, 이렇게 인위적인, 인공적인 재료 안 쓰는 걸 좋아해요. 항상 일상생활에서도.
우리가 지구 생태계의 한 일원으로서 그 정도의 책임감, 의무감, 책임의식이 더 정확한 단어겠네요. 그런 거 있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안 써요. 여러 가지 농약이나 좀 자연에 해로울 만한 것들, 그리고 화분, 사실 가드닝 하기 전에는 플라스틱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사본 적이 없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가드닝 제라늄 시작하고 나서 굉장한 죄책감에 시달렸어요. 야, 내가 플라스틱이랑 이렇게 소비해도 되는 건가? 나 원래 이런 인간이 아니었는데, 나 빨대도 안 쓰고, 나 종이컵도 안 쓰고, 나 물티슈도 안 쓰는 여잔데 내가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 근데 그 고민은 여전히 하고 있어요. 하고 있는데 대안이 없어요. 대안이 없고요. 이번에 항상 다이소에 봄 되면은 가거든요. 자주 가요. 다이소 사실. 2주에 한 번씩은 가보는 것 같아요. 새로운 게 나온 게 있나 한 번씩 보러 가는데요. 이번에 가보니까 토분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다이소 토분. 15호분이에요. 근데 이 바깥지름은 16인 것 같아요. 안에가 15고요. 저 원래 옥상에서 키울 때 분을 좀 크게 쓰는 편이에요. 제라늄은 분을 작게 써야 된다고들 다들 말씀하시는데요. 전 잘 모르겠더라고요. 분을 크게 쓸수록 애들이 크고 멋지게 잘 자라요. 분이 크다고 해서 꼭 무름이 오고 이건 잘 모르겠더라고요. 특히나 대품으로 만들고 싶은 애들은 이제 분을 좀 크게 넣어줘요. 이 지금 제우스의 꽃이에요. 얘는 어떻게 해도 카메라에 그 색깔이 안 잡혀요. 근데 카메라에서 보시는 색깔보다 조금 연한 빨강, 선홍빛 빨강이에요. 꽃도 지금 물고 있어서 최대한 조심조심해서 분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제 이 화분을 쓸 건데 2,000원이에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지금. Made in Turkey래요. 차이나 아니라서 고맙네요. 차이나 오면 좀 불안한데 터키라고 하니까. 그전에는 다이소에 테라코타 분밖에 없었거든요. 테라코타는 한번 코팅이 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통기성이 사실 토분만큼 좋지 않잖아요. 근데 이번에 토분 신제품이 나왔더라고요. 이것도 나오고요. 모양도 다양해요. 이렇게 꽃가량도 있고 사각형도 있고. 근데 저는 요게 흙이 많이 들어가고 안정적일 것 같아서, 왜냐면 제가 선반에서 키우기 때문에 이게 밑이 너무 많이 좁은 애들은 위험하더라고요. 자빠지고. 그래서 이걸로 할 거고요. 저는 항상 난석을 씁니다. 가식할 때도 난석을 써요.
난석은 왜 쓰기 시작했냐면 초보 때 아무것도 모를 때 막 분양을 많이 받았잖아요. 근데 잘 키우신 모종들을 보니까 잘 키운 모종에는 다 이렇게 난석 배수층이 깔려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면서 그때부터 난석 신봉자가 됐어요. 진짜 막 6호분, 6호 플라스틱 분 조그만 거 할 때도, 가식할 때도 저는 난석을 반드시 깔아야 돼요. 난석 깔면은 뿌리가 굵어지고 뿌리가 하얗고 통통해요. 통통한, 예. 쓴 거랑 제가 분양을 지금도 받잖아요. 분양 받아보면 난석이 들어있는 애하고 없는 애하고 뿌리 굵기 차이나 색상 차이가 많이 나요. 네, 그걸 아니까 저는 웬만하면, 예, 웬만하면이 아니고 삽목할 때 빼고는 100% 써요. 초록이한테도 써요. 자, 아까 만들었던 흙 전 살짝 깔아줄 거고요. 자, 이제 제일 귀찮고 힘든 일이죠. 제일 귀찮고 힘든 일, 우리 제우스의 꽃이지. 이제 얘를 분해해야 하는데, 이건 뭐냐면 얼마 전에 필리핀 에어라인을 탔어요. 근데 기내식에서 이렇게 숟가락, 아니, 수저, 나이프 주잖아요. 그걸 딱 보는 순간, 아, 이거 화분 떼낼 때 써야 되겠다. 그 생각이 딱 드는 거예요. 어차피 일회용품 내가 이제 이거 놓고 가면 다 버릴 건데, 내가 가서 재활용해야지. 그리고 들고 온 거예요. 포크도 가져왔고 숟가락도 가져왔는데, 포크도 이렇게 화분 긁을 때 손잡이가 길고 이게 튼튼해요. 되게 좋아요. 숟가락은 지금 밑에 방에 있나 봐요. 자, 이거 할 때 제일 짜증나죠. 수분으로 키우면 이런 거 안 해도 되는데, 주물주물하면 쏙 빠지는데 플라스틱으로 키우면요. 아이고, 이파리 하나 끊어 먹었고요. 환장하겠네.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됩니다. 자, 이 작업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분갈이 흙 뽑는 거라. 자, 한번 꺼내 볼게요. 나올 것 같아요. 아싸. 자, 이게 아마 제 기억에 13호 도토리 분이었을 거예요. 13호 도토리 분이었고, 저는 이제 분갈이 할 때마다 남의 거 분양 받았을 때도 그렇고, 저는 늘 꼭 이렇게 뿌리 상태를 꼭 꼼꼼히 확인을 하거든요. 뿌리를 본 다음에 얘를 분을 어디 정도에 올려줄까 이제 생각해요.
여러분들 제 손 보면서 야, 저 여자 손 진짜 못생겼다. 알고 있어요. 친엄마도 그렇게 얘기하니까. 너는 무슨 험한 일하는 사람 손 같다고. 근데 제가 보면 엄마 손도 똑같이 생겼거든요. 둘이 손발이 똑같이 생겼어요. 누가 누구를 뭐라고 할 상황은 아닌 것 같은데 맨날 볼 때마다 뭐라 하더라고요. 근데 장갑 끼는 거 싫어하고 맨손으로 하고 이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저는 흙을 완전히 다 털지는 않아요. 좀 무섭기도 하고, 스트레스, 지금 꽃대도 물고 있는데 스트레스 최대한 덜 주고 싶으니까 이 정도에서 할게요. 얘를 아마 작년에 11월인가 분갈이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생각보다 뿌리가 많이 안 나왔네요. 이거 왜 이랬을까? 뿌리가 이 정도면 제대로 안 나오긴 했는데 당분간 물주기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자, 했고 대품으로 키우고 싶은 욕심이 있으니까 대품 해가지고 러시아 언니들 그 육종가 사진 그거 걔 사기인지 아닌지 진짜 제가 확인하려고 그래요. 나 옥상에서 키울 거니까. 베란다 아니니까. 자, 이 화분 역시 나의 예상이 딱 맞았어요. 밑에 흙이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되면서 아주 안정적이네요. 자, 아주 좋아요. 마음에 들어요. 흙을 너무 꼭꼭 눌러 담으려고 하지 마시고 흙은 이제 물로 또 고정시켜주면 되니까요. 이 정도면 이 꽃대에 특별히 크게 지장받지 않고 살 것 같아요. 이름표 분실하면 개똥이 되겠죠? 예, 잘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지난번 분갈이가 이제 태어나서 처음 그런 수많은 분갈이를 해본 때였는데 제가 그때 엄청난 실수를 했죠. 분갈이를 하루에 몰아서 못하니까, 응? 해놓은 것과 안 해놓은 것이 섞여버린 거예요. <laughs> 지금 엄청 고생했거든요. 그래서 이 올해는 이름표를 두 개 꽂으면 분갈이를 한 겁니다. 올해는 이렇게 하기로 계획을 세웠어요. 왜냐하면 얘는 이제 나중에 다시 다 뽑으면 또 그냥 그대로 쓸 수 있는 거니까. 처음에는 일회용품 빨대나 이런 걸 꽂아볼까 하다가, 아, 일회용품 웬만하면 쓰지 말아야지 하면서 그냥 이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자, 예, 이렇게 해서 끝났고요. 저의 아까 작업량 보셨죠? 저 지금 식목일에 휴가를 냈고 2박 3일 정도 걸릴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작업에 들어갈 것이니 여러분들도 분갈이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